아니 엄마가 이러는 거야. 방을 하나를 세를 주겠다는 거야.
응.
그래서 내가 아니 엄마 그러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 하다가 내가 그랬어. 아니 엄마 나 와서 잘 거야. 내가 막 이랬어. 그랬더니 입이 여기까지 올라갔어. <laughs> 그래서 내가 아 엄마도 서운해 하시는구나 이랬지.
하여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
응. 하지 마.
왜? 하여튼 고생했고 고맙다고. 시집살이 고맙다고.
오.
자, 우리 이제와 얘기지만 나 같은 와이프가 어딨어.
아이고 또 그냥 넘어가지 또 뭐 거기서 또.
이제와 얘기지만 나 같은 와이프가 어딨어.
응.
아니 솔직히 아니 자기야 잠깐만.
근데 내가
아니 너의 리액션이 지금 되게 이상해. 탐모. 아 이거 아닌 것 같아.
와 이거 진짜 나 어렸을 때 쓰던 말인데 탐모.
진짜 옛날에.
와.
와 이거 진짜 어렸을 때 쓰던.
나 지금 굉장히 지금 짜증날 뻔했어.
어.
어, 느껴지지?
그럼 자기 짜증내는 걸 못 느낄 수.
아니 봐봐. <laughs> 자기 주위에서도 다 얘기하잖아. 장가를 잘 갔다.
내가 장가를 잘 간 게 아니야.
그러면
내가 선관이 좋아서 잘 골라서 잘 데려온 거지.
이분도 뭐 지지 않는 분이에요. 예, 지지 않는 분이야. 우리 저 동미 씨가 저분이 다소곳하면 아마 매력을 못 느꼈을 거야.
맞아요.
그럼.
그러니까 잘 간 게 아니라 잘 데리고 온 거지. 와이프를.
내가 너를 어떻게 말로 이기겠어.
그지?
응.
맞는 말이잖아.
아니 내가 너를 어떻게 말로 이기겠냐고.
못 이기겠어?
<laughs> 귀엽다. 제가 굉장히 계속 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.
어.
항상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예, 누구도 지지 않아요?
그럼.
예, 예.
예.
지금 팽팽해요. 두 분.